어떻게 불편하죠? 지금 느끼는 거.
지금은 일단 목은 경직되어 있는 느낌이 계속 기본적으로 있고요. 목이 이 목 여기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내려가는 라인이랑 견갑 쪽에 이렇게 가로 그쪽 라인 이 두 개는 항상 기본적으로
팔이라든지 팔, 손가락이 저리거나 그런 느낌 있어요?
지금 앉아 있어도 이 안쪽하고요. 안쪽 저리고 손등 저리고요.
음. 예.
그 다음에 이, 이 바깥쪽으로 되게 저려요. 안쪽은 괜찮고요.
예.
그리고 팔꿈치에도 약간 그 통증이 있고요.
예. 예. 빼고요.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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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. 뭐, 오줌 소리 났죠?
오른쪽이 훨씬 더 가벼워졌어요.
저리는 게 어떤 건가요?
저리는 거 지금 진짜 많이 없어졌어요.
진짜 많이 없었어요? 예. 예.
저린 거 지금 거의 없어요.
없어요?
저린 거 지금 예, 거의 없을 정도 지금 예, 예.
거의 없을 정도로?